안녕하십니까. 정직과 신뢰로 중고차를 소개해드리고 있는 부부카의 이명균 팀장입니다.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면 매일 좋은 차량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현대 솔라티 차량이 되겠고요. 럭셔리 등급의 15인승 되겠습니다. 기본 정보 볼게요. 20년 6월에 최초 등록 20년형 경유를 사용, 흰색 바디, 주행거리 14만 5천 킬로 주행을 했습니다. 흰색의 솔라티 이렇게 외관 모습이고요. 타이어가 4개 실려져 있는 트렁크 모습입니다. 네, 이거는 사제 내비가 장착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후방 카메라 화질 좋고요. 네, 오토 미션의 미션봉 모습입니다. 네, 실내에 이렇게 널찍한 룸미러가 있고요. 블박 설치되어 있고요. 네, 트레이가 많이 남아있는 타이어가 보이고 있습니다. 엔진룸 모습, 네, 핸들 모습이고요. 네, 검정색 시트 모습입니다. 네, 도어트리 버튼들, 네, 14만 5천 킬로 여기 내용 보이고 있고요. 네, 키 모습입니다. 네, 센터 fascia 모습, 열선 시트 이렇게 되어 있고요. 네, 뒤에 좌석들 모습입니다. 자, 성능 점검 기록부 복귀, 용도 변경 이력 없음이요. 일반 개인차였고요. 어디 하나 교체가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 원동기와 변속기, 누유가 있는지 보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미세 누유나 불량이나 누수 없이 완벽한 양호, 좋게 받았고요. 동력 전달 장치 외에 나머지 항목들 올 양호 좋게 받았습니다. 예, 어느 단체에서 솔라티를 많이 이용하기도 하고요. 캠핑카로도 개조하시는 분도 여러 계셨습니다. 자, 그리고 아래에 저희 부부카 링크를 타고 들어오시면 실시간 실매물로 솔라티의 동급 매물을 모두 보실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현재 타고 계신 차량과 대차가 가능하고요. 스펙을 알려주시면 좋은 견적으로 보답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먼 곳에 계시거나 여건상 방문이 어려우시면 비대면으로 거래가 가능하니까요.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네, 부부카 이명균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